폰 불면증, 오늘도 그림이 있겠죠?
예. 그럼요.
어떤 그림인가요? 그린 라이트. <laughs> 왜?
<laughs> 예, 잘 보면은 그린이 아니라 블루예요.
<laughs> 세뇌하려 하지 마세요.
<laughs>
이건 그린이죠. 오늘의 주제가 뭔가, 소주제가 블루 라이트인가 봐요.
그쵸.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앞서서 일단 잠이 뭔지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잠이 뭐냐고요?
네, 우리가 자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피곤한 몸을 쉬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쵸.
뭐 피곤하니까 자는 거죠.
네, 그쵸.
네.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요.
네. <laughs> 그렇게 말해 달라면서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일단 의학적으로 수면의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중요한 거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일단은 몸이나 어떤 뇌 상태, 낮 동안에 소모된 기능을 회복하는 역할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잠을 못 자거나 그러면 회복이 안 돼서 몸이 힘들거나 정신이 좀 힘들거나 그렇죠.
그렇죠.
이제 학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 낮 동안에 학습한 거를 재정비하는 역할을 밤에 자는 동안에 해요.
어.
그래서 수험생들이 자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공부 못 하시는 분들이 꼭 잠을 안 자면서 공부를 하죠.
그러니까 사당 오라 이거 잘못된 말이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쵸, 그거는 예, 그렇죠.
네.
자는 동안에 중요한 것을 기억을 하고 또 불필요한 것은 오히려 지워버리고 이렇게 잘 재정비가 되는 역할을 하고, 세 번째로는 감정 조절 기능.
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좀 상쾌한 게 있고,
음.
피곤한데.
<laughs> 그건 나이가 드셔서 그런 게
감정 조절이 아주 안 되네요.
<laughs> 나이가 드셔서 오늘 새로운 말을
아닐까.
아, 좋아요.
들어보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저도 그런데 이제 뭔가 기분이 안 좋거나 뭔가 무드를 변환하고 싶다면 일단 저는 자요.
아하.
몇 분만 자더라도 기분이 좀 변화되는 걸 저는 경험하거든요.
그럴 때가 있죠.
그렇죠.
네.
이 세 가지가 의학적으로 좀 중요한 기능인 것 같고, 반대로 잠을 못 자면은 굉장히 몸에 힘든 부분이 있어요.
네.
혹시 경험하신 게 있다면 나눠주시겠어요?
잠을 못 자면 일단 몸이 엄청 피곤하고 그리고 판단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감기도 잘 걸려요.
네.
면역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피부도 안 좋아지고,
아,
네.
대부분의 정신질환에서 증상 중에 불면증이 많이 해당이 돼요. 그만큼 어떤 정신이랑 불면증이랑 관련이 많다는 거고, 특히 이제 수면 박탈이라고 해서 일부러 사람한테 잠을 못 자게 하면은 인지기능 장애도 나타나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멘붕이라고 하죠.
네.
자아가 붕괴되는 경험도 하고, 환각, 막 헛개비가 보이고 헛소리가 들리고, 그다음에 망상이라고 해서 누군가 나를 해치려고 한다고 내 방에 CCTV 숨겨놨다.
어,
이런 것들이 정상적인 사람도 며칠 동안 잠을 안 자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수면장애 앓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다는 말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네.
음,
예, 모든 정신과, 특히 우울증이나 불안증이나 여러 가지랑 연관이 될 가능성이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특이한 점이 있어요. 보통 우울증 환자분들한테 불면증을 좀 치료해서 잠을 잘 자게, 수면제도 처방하고 여러 가지 교육을 해서 잠을 잘 자게 하면 우울증이 회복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잠을 못 자게 하는 게 치료이기도 해요.
특이하네요.
어,
예, 조증이라고 혹시 아세요?
그렇죠.
막 금방 좋았다가.
우울증의 반대. 예.
네.
기분이 막 계속 up된 상태로 유지되는 게 조증인데, 조증이 시작되기 전에 사람이 잠을 며칠 동안 안 자는 다음에 시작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잠을 안 자면은 오히려 기분이 up되는 게 있는데, 보통 막 너무 바쁘거나 그럴 때 잠을 며칠 동안 못 잤을 때 왠지 모르게 붕 떠 있는 것 같고 들떠 있는 것 같고, 이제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잠과 또 정신세계와 연관이 된다는 거를 염두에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속담.
늘 그랬듯이 속담.
혹 떼러 갔다 혹 붙여온다.
혹을 떼러 간다. 혹을 어떻게 뗄까요?
성형외과에서.
네.
<laughs> 혹을 이렇게.
<laughs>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혹 떼러 갔다 혹 붙여온다. 어떤 의미일까요?
좋은 기능을 얻으러 갔다가 오히려 병을 얻어온다. 그런 뜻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너무 정석적으로 대답하시네요.
네, 사실, 네,
너무 정석인가요?
네.
네, 제가 원하는 게 이런 거예요. <laughs>
<laughs> 네, 말씀하시죠.
네, 사실은 편리한 기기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불면증이 일어난다 이런 의미도 있고, 또 한 가지는 밤에 잠이 안 오는 분들이 잠에 오게 하려고 억지로 눈을 혹사시켜야 된다고 스마트폰을 계속 보거나,
눈 피곤하게 하려고.
음,
그쵸, 그래야지 잠이 온다는 잘못된 속설 때문에 이제 그런 걸 반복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스마트폰을 보는 게 오히려 불면증으로 이어진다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스마트폰이 2008년부터 보급이 시작됐는데, 그래서 2008년부터 매년 평균 12% 정도 불면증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그럼요, 이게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하고.
네. 엄청 늘어났네요. 어허. 네. 이제 스마트폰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
네, 오늘은 이제 밤에 불을 끄고 누워서 스마트폰을 봤을 때 일단은 몸에 의학적으로 어떤 안 좋은 점들이 있는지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네.
안구건조.
말할 거 없죠.
그렇죠.
네.
정상인
<laughs> 매력적이네요. <laughs>
<laughs> 정상인 같은 경우에는 1분에 20번을 깜빡인다고 해요.
네.
근데 밤에 불을 끄고 스마트폰을 보면 시선 집중도가 높아져서 1분에 7번 미만으로 눈을 깜빡이는, 그럼요, 3분의 1 정도 미만으로 했기 때문에 당연히 안구건조가 일어날 수밖에 없고,
반 이하로 눈을 깜빡이군요.
네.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면 어깨가 아프죠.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좀 편하게 보려고 옆에다 이렇게 세워놓고 보기도 하고 그럴수록 더 피곤해지더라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두통도 많이 경험을 하셨을 테고, 오늘의 주제인 불면증.
네. 네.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타박상.
타박상?
이게 뭘까요?
타박상, 스마트폰을 이용하면 타박상이 생긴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봤는데.
네, 누워서 잠을 안 자고 <laughs> 보시면 세모예요.
핸드폰이 폭발하나요? <laughs> 가끔 보도 되던데?
<laughs> 세모.
아, 세모?
네, 약간 무리수인데 누워서 보다가
네.
얼굴에 다
떨어뜨리는.
네, 네.
<laughs> 아, 네, 너무 타박하시지 마시고요.
<laughs> 오늘 의상은 좋았는데.
네, 네, 넘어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불면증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뇌 활성도예요. 왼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람 밤에 이제 자기 전에 편안한 상태인데, 오른쪽은 스마트폰을 10분 정도 계속 봤을 때 뇌 상태예요.
네. 편안한 사람은 그린라이트네요.
그럼요.
<laughs> 네.
<laughs> 네, 초록색이 뇌 활성이 좀 덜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잠으로 이어지기 직전인데, 붉은색은 활성이 이제 많이 일어나는 거고, 각성이 되면서 잠이 점점 안 온다는 건데, 특히 스마트폰으로 어떤 문자나 기사를 볼 때보다 게임이나 동영상을 볼 때 훨씬 각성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미지보다 영상을 봤을 때.
그럼요.
네.
네. 블루 라이트, 오늘의 주제인데 블루 라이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여기 가시광선 중에서 가장 파장이 짧은 쪽에.
네, 예전에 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배웠던 그림인데 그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자외선 직전에 이제 가시광선 끝자락에 파란색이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블루 라이트라고 해요. 가시광선 중에 400에서 500 나노미터 이 파장이 이제 멜라토닌이라고.
네. 잠에 연관된 호르몬 아닌가요?
그럼요.
아,
정상적으로 우리 뇌에 있어서 밤에 분비가 되기 시작해서 새벽 2시에 가장 많이 분비되는 잠을 유발하는 호르몬인데, 우리나라에는 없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알약으로 돼서 수면제로 팔기도 하고요.
네. 네. 여행 갔을 때 잠 안 올 때 그렇게 처방받아서 외국에서 먹기도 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바로 이 블루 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요. 그렇기 때문에 밤에 이제 블루 라이트를 보는 거는 멜라토닌이 나와야 되는 시점에 그걸 억제하기 때문에 특히 블루 라이트를 30분 이상 봤을 때 굉장히 그 파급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네.
근데 그래서 특히 요즘에 이제 스마트폰 시장이 이런 것도 이용을 해가지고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는 제품들이 최근 나오고 있죠.
음.
그다음에 앱도 나오고 있다고요? 네.
네, 앱이 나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는 몰랐는데.
전 최근에 보니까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는 그런 기능성 화장품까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역시.
<laughs> 네.
화장품이 있는데 화장품이 어떻게 이걸.
이 여성분들이 워낙 자외선 차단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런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는 그런 기능성 화장품도 나왔더라고요.
그럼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불면의 이유. 지금 계속 스마트폰과 관련된 불면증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크게 나눠서 불면으로 연결이 되는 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하나씩 보시면 각성. 아까도 보여드린, 그럼요.
뇌 활성도를 올려주는 거죠.
자야 되는 시간에 깨버리는 거죠. 새벽에도 자다가 깨버리면 또 잠이 안 오고. 조건화. 좀 어려운 말인데 어떤 것 같으세요?
음.
조건화하면 늘 떠오르는 파블로의 개인가?
네.
네.
오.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이제 침대에 누워서 누우면은 잠이 바로 오는 게 습관화가 되면은 잘 자는 거고, 반대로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거나 다른 짓을 하는 게 습관화가 돼버리면 누워도 가만히 있으면 잠이 안 오는 거죠.
그렇죠.
아,
잘 때 루틴이 있잖아요, 사람마다. 그런 거 없으세요?
네.
맞아요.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발을 따뜻하게 해야 잠이 잘 온다 이런 습관이 있는데, 아,
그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수면 위생에도 있는데 밤에 공기는 약간 서늘하게 하고 그게 이제
네.
음.
오늘 처음 방송을 하면서 느꼈는데 굉장히 모범 답안만을 얘기하는 사람이네요.
좋습니다. 제 생각에 미리 준비해 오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구나.
제가 모범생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리듬 교란. 그래서 우리 몸에는 생체 리듬이 있어요. 그래서 일주기라는 게 있는데, 네.
네. 일주기 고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아, 배웠어요?
그 파리 가지고 실험했잖아요.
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빛을 켜주고 빛을 끄고 이런 걸 따라서 멜라토닌의 그 농도 분석을 해가지고
좋은 고등학교 나왔나
<laughs>
<laughs> 제가
봐.
공부를
<laughs> 사립고등학교
좀 괜찮은 데 나왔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해주셨.
나왔나 봐요.
<laughs> 네.
<laughs> 그 일주기라는 게 생리적인 활동이 하루에 특정 시간에 몸에서 최고치도 이루어지고 최저치도 이루어진다는 건데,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체온은 새벽 4, 5시에 최저가 되고 자다 보면 우리가 춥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다음 멜라토닌 분비도 새벽 2시에 최고가 되고 이런 정상적인 어떤 몸의 흐름이 있는 거고, 이거를 조절하는 게 이제 뇌의 어떤 시신경이 교차하는 부분에 그 위에 있는 어떤 부위에서 이런 걸 조절하지만 이런 뇌의 기능 이외에 외적인 요인도 이 일주기를 조절을 해요. 햇빛, 그 다음에 인공 조명, 그리고 밥을 먹는 시간이나 낮에 일하는 시간, 잠에 드는 시간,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데 이 중에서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뭘까요?
네. 지금 주제이니만큼 빛 아닌가요?
네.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준비를 했는데 사실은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기상하는 시간.
그럼요. 그래서 늦게 잤다고 해서 늦잠을 자면 그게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일주기가 무너지니까.
그쵸. 리듬이 교란되기 때문에.
네.
우리가 해외여행 가는 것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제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걸 습관화시키는 게 이제 불면의 효과적인 치료법이기도 하는 거죠.
네.
연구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한 가지는 일본에서 한 연구인데, 그럼요.
엄청 큰 실험이었네요. 네.
엄청 많은 사람들한테 <laughs> 이제 두 그룹은 나눠서 밤에 불을 끄고 스마트폰을 보긴 보는데 문자를 보내는 사람과, 그럼요, 자기 전에 통화를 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 불면으로 이어졌을까요?
<laughs> 자기 전에 문자 보내는 사람? 통화를. 화상 통화는 없는 거죠?
<laughs> 중요한 지적이에요.
<laughs> 네, 없었겠죠?
이런 사람들이 연구를 해야 돼요.
<laughs> 네.
<laughs> 당연히 오늘 주제만큼 문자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더 불면에 영향을 입더라. 이게 블루 라이트랑 관련이 있는 거겠죠.
네.
그 다음에 큰 연구는 이거보다는 적지만 벨기에에서 이루어진 연구인데, 그렇죠.
이것도 엄청 큰 실험이네요. 네.
사실은 많은 수예요. 역시 밤에 불을 끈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이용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스마트폰을 이용한 사람이 낮 동안에 졸릴 가능성이 2.2배나 많더라. 그만큼 밤에 잘 못 자거나 늦게 잔 거죠.
네.
이런 연구들이 최근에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탄탄하게 연구까지 준비를 해주셨네요.
이런 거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믿더라고요, 요즘 시청자분들은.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 뷰티풀 마인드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우리가 스마트폰을 안 쓸 수는 없고 또 잠을 안 잘 수는 없고 어떻게 하면 잘 잘 수 있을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